이 새벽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서 1장 말씀입니다. 요엘서 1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아멘. 요엘서는 12권의 소선지서 중에서 이 호세아서에 이어서 두 번째로 위치하는 세 장으로 구성된 선지서입니다. 요엘이라는 이름은요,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선지서와는 다르게 이 자세한 내용은 더 이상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가 구체적으로 어느 시대에 사역했는가에 대한 견해는 학제들마다 주전 8세기에서 3세기까지 다양한 시대가 제시되고 있는데요. 저는 상징이 담겨있기 때문에 유다가 멸망당하기 전 시대가 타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은요, 히브리 성경의 이 배열을 따른 것인데요. 이와는 달리 이 좀 70인역이라는 이 성경은 더욱 연대기적인 순서에 따르는데요. 이 12권의 소선지서의 이 순서가 호세아, 아모스, 미가 다음에 이 요엘과 오바댜 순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미가서는 주전 722년 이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을 예언하면서 이제 후에 있을 유다의 멸망을 예고하고 있고, 또 오바댜서는 실제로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멸망당할 때 이 에돔 국가의 이 방관과 약탈을 꾸짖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것을 생각해 볼 때 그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이 요엘서는 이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인 상황을 암시하고 있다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요엘서는 이 나라를 황폐하게 했던 이 심각한 이 메뚜기 재앙이라는 역사적인 사실을 근거로 미래에 있을 궁극적인 여호와의 날을 선포하면서 그날에 있을 이 두려운 심판과 또 놀라운 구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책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전반부인 이 1장부터 2장 17절까지는 이 여호와의 날을 언급하면서 그 땅에 임한 유례없는 이 재앙에 대한 묘사, 그리고 그로 인해서 시온에 모여서 금식하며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것을 촉구하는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후반부 2장 18절부터 마지막까지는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어서 장래를 꿈꾸게 하고 마침내 이 시온에서 모든 열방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엘서는 유다와 예루살렘이 당한 이 끔찍한 현실이라는 이 전제 위에서 여호와께로 돌이킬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그 첫 부분인데요. 먼저 1절 말씀을 함께 보시면 이 책의 저자가 요엘이라는 사실과 함께 그의 아버지가 하나님께서 광대하게 하셨다라는 의미의 브두엘이라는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2절은 이 백성을 향해서 선포되는 그 내용에 귀를 기울일 것을 촉구하고 있는 명령입니다. 이 요엘 선지자는 가장 먼저요, 늙은 자들, 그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이들은 문자 그대로 나이가 많은 사람이거나 장로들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사회에서 누구보다 더 오래 살았던 사람들로서 과거 이스라엘 땅에 이러한 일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땅의 모든 주민들을 부르면서 선포되고 있는 말씀을 듣고 귀를 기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3절에서는 나이 든 사람도 온 땅의 주민들도 전혀 들어본 적이 없는 일이 일어났기에 너희, 너희 자녀, 또 자기 자녀, 또 후세라는 이러한 말들을 사용하면서 자손들에게 지금 이 상황을 이야기해서 잘 기억하게 하라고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2절과 3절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이 일은요, 이어지는 4절에 나오는 일을 뜻하는데요. 이 4절이 바로 요엘서의 배경이 되는 말씀이기도 하죠. 메뚜기로 인해서 참혹함을 직접적이면서도 상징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한두 번도 아니고 네 번이나 이 메뚜기 떼가 연이어서 습격한 것은요, 그것으로 인해서 삶의 모든 것이 다 황폐화되는 결과를 초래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메뚜기 떼처럼 무수히 많은 그 군대의 강력한 그 공격을 통해서 짓밟히고 또 유린당하는 이스라엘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겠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이러한 참혹한 이 재앙의 경험들을 자손들에게 대대로 알려야 한다는 이 말의 목적은요, 단순히 역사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이것을 교훈 삼아서 자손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고 하나님 앞에서 바른 삶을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위해서는 다른 하나도 꼭 함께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것을 전하는 지금 현 시대의 변화된 모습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역사를 돌아보면서 그것에 대한 교훈을 말로 전하고 가르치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먼저 변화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바른 관계 속에서 그것을 전한다면 귀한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더욱 바로 설 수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요, 우리의 믿음과 또 그 믿음대로 살아가는 현실이 동떨어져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북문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먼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지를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말씀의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을 비춰보면서 우리의 입술의 말보다 삶으로 전하는 북문의 모든 지체들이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